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외식으로 자기 경건을 드러내지 말고 은밀하게 행할 때 하나님 아버지의 보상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기도와 관련하여 천국의 제자들이 드리는 기도의 본을 제시하십니다. 일 절에서 육 절 읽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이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일 절은 이 절부터 십팔 절에 나오는 세 가지 경건 행위의 원칙을 밝힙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의 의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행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신앙생활은 경건 행위나 예배가 아니라 연극과 같은 것입니다. 위선이라는 단어가 이 당시 연극의 용어였던 것을 고려하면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나팔을 불고 길게 기도하고 대중 앞에서 연설하는 모습은 연극 배우가 관객 앞에서 연기를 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경건 행위를 행해야 합니다. 참된 경건은 의인들에게 상을 주실 하늘의 아버지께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한편 일 절의 원리에 따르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제자들의 경건 행위에 대해 보상으로 반응하십니다. 이 절부터 사 절은 자선에 관해서 얘기합니다. 제자는 자선을 베풀 때마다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자선 행위를 보여주는 위선자들과 달리 나팔을 불지 말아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위선자들이 나팔을 부는 장소는 회당이나 시장의 거리입니다. 회당은 종교적 행위가 일어난 곳이며 시장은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곳입니다. 당시 헬라식 극장에서 나팔을 사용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극장에서 행하는 연기, 즉 위선과 자선을 연결하십니다. 말하자면 경건 행위를 극장에서 연기하듯 보여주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위선자들이 자선 행위로 칭찬을 받았으면 더 이상 하나님께서 받을 것이 없습니다. 제자는 자선을 베풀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합니다.
연기자의 오른손과 왼손의 동작은 관객을 위해 중요하며 좋은 연기자는 관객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좋은 손 동작을 익혀야 합니다. 왼손과 오른손을 함께 사용하면서 경우에 따라 두 손을 일치시켜야 합니다. 그만큼 자선은 은밀하게 행해야 하는 경건행위입니다. 은밀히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입니다. 구제의 동기가 하나님이 주신 긍휼과 동정의 마음이듯 그 과정과 결과도 하나님을 향한 것이어야 합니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오 절에서 육 절은 참된 기도를 말합니다. 해당의 기도는 앞에 서서 집회를 인도하는 사람에 의해 수행되었습니다. 기도하도록 초청받는 것은 아마도 회중 가운데서 영의 표현이었을 것입니다. 기도는 좀처럼 큰 거리 어귀에서 행해지지는 않았습니다. 이와 대조되어 제자들은 골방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곳은 안쪽에 위치한 분리된 공간이고 아마도 창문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밀스러운 공간을 일컫는 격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공적 기도 혹은 공동기도를 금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행위들이 쉽게 빠질 수 있는 자기 과시를 금지시키는 것입니다. 기도의 본질은 제자들과 그의 아버지와의 소통이 있습니다. 칠 절에서 십오 절 읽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칠 절에서 십삼 절은 올바른 기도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기도의 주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계적인 기도에 대한 경고가 칠 절에서 팔 절, 주의 기도가 구 절에서 십삼 절, 그리고 이에 대한 논평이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등장합니다. 칠 절에서 팔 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이 기도하는 내용이나 질보다는 중얼거리는 양에 집착하는 기도를 비판하십니다. 이것은 아무 생각 없이 기계적으로 중얼거리는 기도입니다. 제자들은 아버지와의 관계에 입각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구 절에 그러므로 라는 어구에 이어 등장하는 기도는 이런 이방인의 기도와 대조적인 예로 제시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표현은 단순히 공경하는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이름이라는 표현은 인간에게 계시된 하나님의 자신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는 오늘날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을 보기 원하는 마음을 표현한 것일 수도 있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날을 보기 원하는 종말론적 염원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는 어구는 주의 기도 가운데 가장 종말론적 특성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이는 모든 피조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최종적으로 확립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이 세상 인간이 다 순종하는 날이나 혹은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이 궁극적으로 실현되는 날에 대한 바람을 담고 있습니다. 이 세 간구는 하늘에서 예배뿐 아니라 이 땅에서의 완성이 점진적으로 그리고 완벽하게 성취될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는 철저히 하나님 중심적입니다. 기도의 대상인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음, 아버지 나라가 임함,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짐. 이는 제자의 기도가 자기 중심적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어서 제자들의 필요를 구하는 세 개의 청원이 등장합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은 물질적인 필요를 채워달라는 간구입니다. 여기서 일용할 라는 단어는 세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첫째, 날마다로 번역할 수 있으며 광야에서 날마다 만나를 공급받던 일을 떠올리게 합니다. 둘째, 생존을 위해 필요한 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다가오는 날을 위해서 라고 번역이 가능합니다. 십이 절에 죄라고 번역한 단어는 문자적으로 채무를 나타냅니다. 십삼 절에서 미래의 죄로부터 보호해달라는 기도가 나옵니다. 유혹보다는 시험으로 번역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유혹하셔서 그로 악을 행하도록 하지 않으시지만 그의 자녀들이 일정 기간 시험을 지나도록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은 우리의 용서와 하나님의 용서를 말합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죄 용서와 하나님의 죄 용서 사이의 연관성에 대해서 생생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용서를 하는 것이 용서받기 위해서 선행되는 조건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가 일방적인 절차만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다음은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읽겠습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 하느니라.
금식은 하나님을 대상으로 하는 경건 행위이므로 예수님은 금식하는 자에게 머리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하십니다. 위선자들은 연기자처럼 금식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두드러져 보이도록 하지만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는 것처럼 감추합니다. 이는 사람의 칭찬과 존경을 받는 길을 의도적으로 피하라는 뜻입니다. 자선과 기도처럼 금식의 경우도 하나님 앞에서 의를 실천한 제자들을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으십니다. 그러므로 땅에 살고 있는 제자들은 하늘에 계시는 은밀한 중에 계시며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사람에게 보이려는 목적으로 의를 행하지 말아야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본받지 말고 은밀하게 구제하고 하나님 앞에서만 기도하고 금식해야 합니다. 제자들의 착한 행실, 구제, 기도, 금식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동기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만 아셔도 은밀하게 구제하고 있습니까? 혹시 기도와 금식을 자신의 경건과 믿음을 선전하는 도구로 여기고 이용하진 않습니까? 우리의 목적이 과연 하나님과 관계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 사람들 속에서 드러나기 위한 것인지 오늘 하루 자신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